아버지는 충청도 도관찰사를 역임한 제정공 신효창이다. 부인은 안동 권씨이고 양녕대군의 아들인 순성군의 장인이다. 군자감 직장을 비롯해 천사백삼십일 년에는 사헌부 감찰을 지냈고 이후 예빈시윤과 인수부소윤 등을 지냈다. 천사백오십일 년에는 호군을 지냈으며 호군에 재직할 때는 충청도 목천의 시골 농장에 불교 사찰을 짓고 그곳에서 기와 굽는 것을 보기 위해 병을 칭하며 목욕을 청하였다고 사헌부의 탄핵을 받아 파직된 바 있다. 묘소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북면 오곡리산 오십팔에 위치해 있다. 신익황의 기록에 따르면 신자경의 묘는 십칠 세기 전반까지 실전된 상태였다고 한다. 이러던 중 인근의 갈전리에 이미 서인이 된 그의 후손 신명우 등이 거주하고 있었는데 마침 신명우의 사위로 문자 해독이 가능한 오일만이 우연히 묘 앞에 세워진 묘가를 판독한 뒤에야 신자경의 묘소인 것이 확인되었다고 한다. 시기는 십칠 세기 후반경으로 추정된다. 무덤이 확인된 후 신익황의 숙부인 신명전이 천육백구십 년 청주영장이 되어서 가봉과 치제하였고 이어 신익황의 백형인 신익념이 병사가 되어서는 신익황과 함께 천육백구십사 년에 묘소를 찾아 제사를 지내기도 하였다. 당시 인근에서는 권위암이라는 제실의 흔적이 확인되었다고 한다. 신자경의 묘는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 충청남도 기념물로 지정되었다.
한, 하나의 한 개는 아닌데 여러 선이 띄어지면서 일자문성이라는 걸 표시하고 있어요.
맥이 지금 내려가는 게 세 개를 잡히는데
일자, 아까 일자로 지나가는 에, 형태로 보면 초형이고, 그래서 평평하게 지나가고 일자라고 표현해서 일자 문성 이렇게 표현합니다.
산대지는
그래서 이거를 여기는 안산이 일자 무, 문형, 일자 문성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다.
일자 무형.
무가 아니고 문.
일자 문형.
음, 음. 그 위에 이제 그 기운이 내려오는 쪽, 내려온 쪽을 보겠습니다. 보면 바로 뒤에 보면 우측으로 돌아 있죠. 그래서 저 위에 하늘 보이는 그쪽에가 좀 높이 솟아 있고, 거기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굴곡이 그러고 이렇게 지그재그하는 그것이 정확히 돼 있다. 여기 보면 재밌는 게 묘로 내려가기 전에, 그죠? 이 뒤쪽에 용이 쭉 타고 오는데 이것도 솟아 있어, 그죠?
응?
우리가 서 있는 장소가 솟아 있다고.
아, 네.
올라다가 이게 이렇게 솟을 만큼 기운이 모인다 이런 뜻이잖아요.
아.
이렇게 쭉 유룡 용을 타고 기운이 오다가 이 솟을 만큼 기운이 모였다가 다시 이제 묘 쪽으로 내려보내는, 그러면서 똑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한 사십오 도 정도 꺾여서 내려가는, 이런 게 꺾인 게 많을수록 이제 기운이 세차다. 이렇게 지그재그 하면서 뭐 힘차게 내려가는 모습인데, 그걸 볼 수 있고, 이 장소에 분명히 맥을 타고, 어, 맥상에 묘를 썼다, 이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묘 있는 장소에 과연 기운이 지금까지 고였을까 그거는 이제 그 뭐 재보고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어쨌든 기본적인 조건은 갖췄기 때문에 어, 그래도 우리가 보는 형세적으로 명당 위치는 되겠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광중 자체가 뭐 기운 몇 천년인지 아니면 피해 있는지 이거는 이게 벌써 칠백 년 전도기 때문에, 예, 지금 그 따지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고, 돌아보시면 안쪽에 보시면 우리가 그 와겸유들 혈등 세 가지, 네 가지 얘기했잖아요. 지금 신자겸 선생님 놓여 있는 이쪽 오른쪽 자리하고 왼쪽하고 보면 두 가지가 쭉 내려간 걸 볼 수 있어요. 비슷하게 신자겸 있는 쪽에 약간 더 길긴 한데, 그런 모습 보면 좌우가 겸자같이 돼요. 겸.
음.
와겸유들도 겸. 요 우리 서 있는 데서 보면 한마디로 여기 사람이 누워 있다고 보면 우리 서 있는 데가 배고 단점 이 양쪽 다리가 내려가 있는 모습이잖아요. 예? 다리 벌, 뭐 이렇게 쭉 뻗, 다리 뻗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바로 앞에 약간 도톰한 데가 있어, 이렇게 퍼, 퍼펀한 데가. 겸혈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밑에는 쭉 빠졌잖아요. 원래 밑에가 이렇게 깊지 않고 약간 평평하면서 편한 데가 있으면 거기다 혈을 잡는데, 이게 경사가 심하다 보니까 그건 없고, 시작되는 여기 만약에 이제 추가로 뭐 터를 정한다면 이런 데다가 음택이나 양택이나 정해서 쓰면 좋겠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지속적으로 역사 속 인물 탐구와 음, 양택 풍수에 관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